백이십오 상대.
상대 백삼십 킬로그램야.
잠깐만.
근데 이길 것 같아. 어.
상대는 키가 작고 뚱뚱해. 태훈이 형은 키가 크고 날씬해. 태훈이 형이 이겨. 그냥 매치기 힘들 뿐이겠다.
어.
매치기 힘들 뿐이겠다. 머리 맞았어?
음.
태훈이 형 화이팅! 야, 응원해야지.
태현이 형 화이팅!
화이팅!
하나, 둘, 셋. 어.
상대가 확실히 무겁나 보다. 태훈이 형이 못 맺혀.
그러니까 이렇게 어.
태훈이 형이 이렇게 못 맺히는 거 처음 봐.
저기 등이 완전 빳빳해서 안 잡혀, 그치?
무겁긴 한가 보다. 태훈이 형이 못 맺히는 거. 화이팅!
와, 모두 걸기 하는데 안 넘어가. 들어갈 것 같은데? 하복다리?
앞에 나가서 봐드리잖아. 앞에 나가서 봐드리잖아. 태훈이 형 화이팅! 뭐라 할 것 같아요? 지금 보니까 태훈이 형이 뭔가 질 것 같아.
근데 이거 그 태현이 형의 체력을 지금 너무
상장 아직 안 받는데.
돈은
돈은 학교로.
저도 한번 보자. 나도 이 메달인가?
그 공이야?
나도. 이건 뭐야?
넘어가는 밭다리잖아.
바다리. 상대가 야 태훈이 상대 무겁긴 한가 봐. 태훈이 형이 못 맺혀. 연장 갈 것 같아.
무조건 가겠다.
아, 돼지.
연장, 연장이다. 연장밖에 답 없다.
뭐야?
끝났어?
지도 세 번이야?
보자. 보자, 누가 이겼어.
졌어, 태현이 형이.